모든 것들을 주님께서는 동해서에서 먹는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멀리 옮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에 주님의 약속을 믿고 주님께 고백한 죄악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되어짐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시간에 사도신경 고백하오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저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정말 변함없으시고 거짓 없으신 우리 주님을 온전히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 때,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상할 때 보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우리 이번에는 성도님 분들만 찬양 한번 해보실까요? 그 사랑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멘. 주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네, 박수 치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온 세상, 온 세상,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다시 한번 하나님 열방을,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영영 따라서 열방을 하나님 열방을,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영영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든 만물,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주님께 영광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마음을 가다듬어서 마지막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해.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
우리의 위해 죽으신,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해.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리 새롭게 하리.
놀라운 사랑,
우리를 위해 새 생명 주셨네. 아멘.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다시 한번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면서 나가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죽으신 십자가의 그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하면서 노력하고 있을 때 우리 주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할렐루야. 새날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세세토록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은혜로운 주일에 우리에게 예배를 허락하시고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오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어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죄와 허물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르겠다고 다짐하면서도 예비하신 복된 길을 걷기보다 나의 의와 탐심을 앞세우며 세상 가치와 즐거움을 더욱 쫓았습니다. 주님은 너그러우시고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신다고 되뇌이며 그 은혜를 핑계 삼아 스스로를 속이고 익숙한 죄를 반복하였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연약함과 그 모든 죄악들을 아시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회개의 영을 부어주사 주님께 우리 죄를 아뢰 때에 우리를 다시 정결하고 온전케 하시며 주님 앞에 거룩한 예배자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해 어린 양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죽었던 우리의 영을 살려주셨으니 이제는 낡은 습관과 연약함에서 벗어나 하나님 형상 닮은 자로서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말씀하시는 선하신 하나님께 말과 혀로만이 아닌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이 조롱받고 진리가 왜곡